저희 엑셀부 할 때 누구한테 팔아서 줬죠? 이월. 이월. 농담이고. 잠깐만, 잠깐만 계세요. 월아. 진짜. 아, 여기 앉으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형님, 오랜만에 시상식 어떤가요? 편의점 가는 느낌이에요. 맨날 가던 거. <laughs> 아, 진짜. 아, 근데 시상식 나 워낙 많이 가가지고 옛날에 막 떨리고 막 그랬거든요. 나도 좀 방송 오래 하다 보니까 그냥 그렇네, 솔직하게.
그래서 제가 이미 신인 버추얼 스트리머 분들은
네, 안녕하세요, 김인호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이런 시상식에 초대를 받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올 한해 또 제가 두 개 부분의 상을 받았는데요. 다 이게 이노레이블 직원분들 함께 한 결과물이지 않나 싶습니다. 항상 못난 저인데도 이렇게 끝까지 응원해주시고 지켜주신 우리 팬분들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노레이블 또 스타브, 엑셀부 다 너무너무 열심히 하고 착하고 너무 좋은 분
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예? 시간이 굉장히 빠르군요. 아무튼 2025년도에는 더 멋진 이노레이블 그리고 김인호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노레이블 화이팅!
일단 연말 파티 오늘 진행하고요. 레이블 연말 파티입니다. 레이블 연말 파티. 라운지를 아예 통으로 빌렸어요, 저희가. 우리만의 파티, 약간 그들만의 리그 하는 거죠. 그들만의 리그. 좀 그래도 약간 좀 연말이잖아요, 여러분들. 한 해 고생했다는 의미로다가 파티 하는 거죠. 안녕. 오, 스타브, 오, 아, 고맙다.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아, 고마워. 야, 오늘 재밌게 놀아보자, 알았지? 야, 근데 너네 왜 벌써부터 편 나누기에 여기 스타브고 여기 엑셀부야? 오늘은 대통합이라니까. 왜 이러고 있어? 기빨려?
네. 대표님 오늘 왜 이렇게 잘생기셨어요?
내가 무슨.
대표님 배고파요. 근데 저기 완전 호텔 음식.
그러니까 저거 다 퍼먹으면 돼. 여기 다 우리 거라서 그냥 우리가 쓰고 싶은 거 다 쓰면 돼. 준비 잘 돼 있구만. 돈 많이 썼습니다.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대표님 오늘은 밥전쟁 안 해도 돼요?
아, 당연하지. 오늘은 그냥 먹고 싶은 거 다 먹어. 야, 설둥아.
네?
하나로 되겠어? 소세지?
더 드십시오.
많이 먹어야지. 많이 먹어, 많이 먹어.
하나만 더.
알았어, 알았어. 그래, 많이 먹어.
오늘 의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사장님이 인정한 스타팝 아이돌 구원영입니다. 여러분들 저희가 왕따 시키려고 이렇게 모여있는 게 아니고요. 약간 엑셀부들을 위해서 모여있는 것도 있어요. 왜냐면은 아직 엑셀부에서는 A형 독감이 전염되지 않았어요.
아, 그쵸.
네.
맞아요.
근데 지성쌤 기침 시원하게 한번 해주시죠.
역병이 돌고 있어요.
아 진짜 진짜 구라치고 여기 지금 기침하고 난리야. 지금 역병이 몰아치고 있어서 왜 이래. 격리실이에요.
야, 잠깐만 나가지 마봐, 나가지 마봐.
기침 한 번씩 하고 기침 한 번 해. 야, 너 좀 그만 처먹고 일어나라.
아, 야, 근데 아니 디저트도 못 가지 제주도까지. 잠깐만 그 와중에 뒤에 그 어디? 총장님 오셨는데요?
총장님 멋있습니다. 총장님. 총장님 쉬세요. 제가 할게요.
아니야, 내가 할게.
아, 그러면 저 먹어도 되나요? 맞아?
어.
네.
인사하러 다니면 되나?
아니 그게 아니고 그 스타브를 좀 인터뷰를 해달라고.
아, 스타브를?
네, 그래서 네.
아, 난 또 엑셀브 하는 줄 알았네. 너가 해.
왜? 네. 차려입고 와야 된다 그래서. 야, 뭐야? 야, 이거 뭐야? 와, 뭐야? 야, 이거 클럽에서만 보던 거다.
들고 다니면서 먹어.
갑자기 나왔길래 깜짝 놀라서 나왔고.
걸으면서 먹어. 오늘 의상이 너무 예쁜데 뭐 미리 준비를 하신 건지 아니면은
강남역 지하상가 룩이라고.
아, 또 일찍
지하상가에서 이제 또 풀세트 준비해서 입고 왔습니다.
그 죄송한데 가격 알 수 있을까요?
여기랑 비쌀 것 같아요. 여기 가격 들었어요?
잠깐만. 오늘 뷰러니 너무 귀여우신데 같이 지하상가에서 구매하신 걸까요?
네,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럼 혹시 그 가격이
20만 원이요. 아니, 이 옷이 20만 원짜리 룩입니다. 네, 20을 태웠어요.
아, 이 옷은 혹시 아니, 이 옷은 인정이거든요?
아니, 비슷해요.
아니, 디테일이 달라요.
뷰러 언니 축하합니다. 사기당하셨습니다.
와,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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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관상이 결제 잘하게 생겼어.
2024년 최고의 호갱으로 당첨되셨고요. 예. 근데 유나 언니, 그거 언니도잖아요.
아, 그래.
이 언니 찐호갱이에요.
나는 그래도 난 그래도
우리 학교의 1승 카드. 우리 학교의 초미녀. 이사장님 피셜 스타만 잘하면 예뻐 보여. 피셜의 1등. 나린 언니. 아, 나 근데 저는 지금 이 파티를 와서 가장 깜짝 놀랐던 사람이 바로 이 사람입니다. 왜냐면 다른 사람들은 꾸밀 때는 또 꾸며요. 근데 이 사람은, 야, 이 한 번만 일어나주세요. 진짜 말이 안 돼, 진짜로. 이 사람이 약간 이렇게 혹시 섹시한 포즈 한번 가능하실까요?
뭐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 한번 섹시한 역캠 포즈 한 번만.
아유 뭐야, 아유, 지려. 아 진짜로. 오늘 오신 분들 중에 제일 반전 매력을 가지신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니 우리가 한 달 동안 거의 이제 비방 연습만 했잖아.
네.
서로 이제 쌩얼만 보고 트레이닝복만 입고 맨날 그런 모습만 보다가 이제 연말 파티라고 다 꾸몄잖아. 그래서 나 되게 멤버들 모습이 나도 다 낯설었어.
네. 이건 뭐죠? 이건 뭐죠? 사장님 이건 뭐죠? 이건 뭔 술이죠? 이거.
네, 한잔.
뭐야! 이 사장님.
아쉽게 준우승했지만 우리끼리 축포 한번 터뜨려보자.
이거 어떻게 까요?
잘 까봐.
나 한 번도 안 까봤는데?
오! 자, 우리 이노레이블 스타브 준결승 너무 고생했고요.
사장님 그 상 축하드리고요. 내년에 꼭 우승합시다. 화이팅!
화이팅! 오오. 이러고 있으니까 비련의 여주인공 같습니다. 영화배우 같아요.
칵테일 하나 먹어가지고 또 먹으려고.
네. 벌써 취했어요?
아니요, 전혀 안 취했어요.
아니죠?
네.
<coughs> 어?
어디가?
뭐 어디가? 이거 뭐야? 술이야?
내꺼.
아, 너 거야? 자, 이노레이블 우리 이번 연도 너무 고생했고 이노레이블 화이팅! 로즈쨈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부장님 일로 오셔서 한마디 하셔야죠. 한 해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아, 2024년 이노레이블 어땠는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부장님 갑자기 낯가리.
왜 김진희로 돌아왔냐? 레이블에서는 존나 멋있는 43부장 김유연인데 여기 오니까 완전 그냥 26살 김진인데?
대표님 되게
<laughs> 야, 이아윤 안되겠다. 일반인 분위기 띄워. MZ처럼 분위기 띄우면서 돌아다니면서 지금 애들이 술을 안 먹었잖아, 맞지? 언니 저랑 술 한잔 해요 이러면서 다 한 잔씩 먹어, 알았어?
네.
어,
저 술 하나만.
어떤 걸로 드릴까요?
아까 그 도스 제일 센 걸로 네.
제일 센 거요? 그러면
아까 만들어주세요.
어? 야, 그래.
네.
이럴 때 여기서 너가 친해지고 싶은 사람하고 짠하고 하는 거야.
네?
저는 누구입니다. 엑셀부 누구입니다.
아, 저 엑셀부 그 20살 이아윤이라고 합니다. 여기 혹시 짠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짠!
네. 우와, 우와. 감사합니다. 몇 살이에요? 20살이에요. 20살이요? 와, 진짜 애기다.
옛날에 응원했었어요.
진짜요?
그 판거리 때.
저를 아세요?
알지, 알지.
헐.
근데 진짜 응원했었어요.
진짜요?
근데 이렇게 예쁜데 왜 팡거리예요?
아이, 너 왜 그래?
왜? 왜 갑자기 뒤를 서? 왜 그래?
아니, 엑셀 봐, 그러면. 기지마고 난리 나.
아, 여기 남성분들이요? 저희 학교 코치님들이요. 이거 관심 있으신 분 있나요?
아, 아니.
네. 왜 바로 선거요? 아니 근데 손을 언니 너무 너무 씌우겠지. 아니 원하시면 내가 소개시켜드릴게요. 네, 우리 학교의 대표 미남 김치보이 나와주세요.
아, 내가 대표야?
왜 이래? 아니 왜 이래? 감염된 김치. 아니, 감염된 김치보이인데.
안녕하세요.
아 저희 학교 대표 미남분인데 어떤가요? 아윤이 애기의 눈으로 보기에는.
뭐 하고 있었어?
저희 지금 소개팅 같은 느낌.
야야야 안돼 소개. 야, 이 엑셀부 멤버야 안돼. 풀단 떨어져다가.
아, 너무 좋아하시는데 어떡해.
아, 소개팅 안돼, 소개 안돼.
아니, 김성대는 마음에 들었는데.
아, 미안해. 내가 또 시켜줄게.
몰래 몰래.
엑셀부잖아 지성아. 좋은 여자 많을 거야. 영업 매출 떨어져 맞지 아유다. 안돼 안돼.
아, 이사장님 바로 소개치러 오시네. 역시 사장님.
아 여기서 그냥 이태원의 거리를 봐라 뭐 이런 건가? 별론데? 어. 여기서 이렇게 매직 미러맨키로 이렇게 애들 뭐 하는지 훔쳐보는 게 더 재밌는데? 진짜로 스타브 애들? 어? 밖에서 안에 보이나 보네. 아, 우리 보이나 봐 얘들아. 그럼 매직 미러가 아니야 그럼. 에이. 어. <coughs> 근데 여기 화장실 레전드야. 아니 화장실 금이에요 여러분들. 개쩔지. 황금변기야. 왔어! 왔어 우리 전 레이블 멤버들. 에라 오랜만이야. 어 고맙다 고맙다. 어 수혜도 고맙고.
나한테 도부쌤이랑
저는 제가 또 엑셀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죄송한데 개 물쏘시던데. 아니 도부쌤 방송만 보잖아요. 미리 보기에 엑셀 도방하고 있어요.
네,
들어갔어요. 퐁 쏘고 있어요. 돈 많이 버세요?
아, 왜냐면 취미생활 그 정도 쓸 수 있는 거잖아요. 사실.
아, 그건 맞긴 한데.
근데 저는 어떻게 보면 이제 이노레이블 너무 좋은 게 우리 지비님도 계시고 대표님도 계시지만 스타브와 엑셀의 화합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약간 마지막.
네.
저희 엑셀부 할 때 누구한테 풀하셨죠?
한두 명이 아니어가지고. <laughs>
형님이 한 번이라도 풀한 사람 불러보세요.
에라플, 약돌플, 월월플, 네, 아, 이월플,
이월, 월월 별명까지 알아요. 그 다음에
그리고 이제 대표님플.
이게 샤킹. 나는 물속 아니다.
이게 왜냐면은 이제 저희 반 팬분들도 이제 같이 해주셔가지고 인 것 같습니다.
예. 내가 픽한 게 아니라 시청자 형님들이 쏠에서 그거
네네. 같이 힘을 보태가지고 1+1 개념으로 아시죠?
잠깐만요. 진짜 전문가네.
약간 부서 이동도 약간 희망을 했었는데.
죄송한데요. 스타만 하세요. 예. 저 여기 나가면 됩니다 진짜로. 예. 저는 이노레이블 있어야 돼 형들. 아, 잠깐만. 그러면 검거 갑니다. 일단 대표님 풀 맞고요. 에라 같은 스타브였잖아요. 약돌이 약돌이 솔직히 스타브랑 스토리가 많았어. 이월 아무 접점이 없거든요. 도부쌤의 찐픽은 우리 월과장님이었다.
저는 사실 최근 풀은 대표님이에요.
그러면 그 중에서 가장 많은 풀을 한 사람이 누구예요? 아, 솔직히 형님 방송이잖아요. 뭐 사심 있겠습니까?
2월이요.
이월 잠깐만 계세요.
아, 농담이고.
월아 진짜 아 여기 앉으세요. 부부쌤이 레이블에 풀을 4명을 하셨더라고.
네.
너더라고.
한 번도 못 쳐다봤는데.
눈을 보면
월가장을 풀한 가장 큰 이유 하나만 딱 대주세요.
아무래도 이제 방송도 잘하시고 이제
개인 방송을 많이 보셨나봐요.
아, 다 많이 봅니다. 예, 다 많이 봐요.
아, 많이 보는데 방송도 잘하시고.
예, 다 많이 보고 얼굴도 이쁘시고 마음도 고우시고 예, 여러 가지 배울 게 많아서
아, 죄송한데 이월이 마음 고운 건 어떻게 알아요?
얼굴 이쁜 사람이 마음도 곱더라고요.
그건 맞지.
예, 그렇죠.
아 그건 맞지. 다시 즐기러 가세요.
3분 남은 거 아니에요?
아 형님 죄송한데 양심 뒤지셨네요 형님.
농담이고요. 농담이고요. 예, 빠지겠습니다.
드디어 추천하나?
어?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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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